안녕하세요.
우리는 형제
당근 수 뭐였죠? 수근이와
주분이
주근이.
기분이 안 좋건. 우선은 오늘은 이색 요리 과자로 할 거고요.
오늘은 이색 요리
에러, 에어프라이기랑 또 그게 전자레인지만 가능하거든요.
전자레인지. 저는 에어프라이기입니다.
먼저 했어요.
홈런볼이 지금 되고 있어요.
삼 분, 약 삼 분 남았고요.
참고로 두 개 넣었습니다. 하나 하니까 돌더라고요.
어? 누구 닮았어요?
뭐요?
먹개비?
<laughs>
아!
헛소리
알겠어요, 알겠어요. 좀 돼지 닮았나? 어?
한 번 더 말해보세요.
맞다를 돼지는 처음 봤어요.
한 번 더 말해보세요. 맞다는 돼지 있어요.
아! 아!
이다!
맞다들은 돼지가.
자! 쾅! 짜! 안 때렸어요. 오버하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그동안 저의 댄스 타임! 울랄라 울랄라.
이런 변태. 그럼 약 이, 이 분, 삼 분 정도 남았네요. 잘 돌아가고 있고요.
다음 준비물을 말해드릴까요?
아니에요! 이건 저 겁니다!
아, 왜요?
당신 또 할 거예요? 네, 홈런볼에 뭐 넣을 겁니까?
우유!
네?
홈런볼을 우유를 말아 먹겠습니다.
매너 있게 좀 하세요.
맛있을 것 같아요.
왠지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신, 진짜로 신흔한남매님이 만드신 거여서 맛있을 거예요. 근데 모르겠어요.
저기, 저희가 지금 해외에 있거든요. 저희의 꿈은, 음, 뭐죠?
실버 버튼입니다.
꿈, 꿈에도 생각 안, 안 해도 될 것 같거든요.
맛있어 보여.
아니, 저가 먹는 거예요.
아, 맞아. 일단
네, 매너 좀 있게 해요.
오케이.
이게 어떻게 매너예요?
맛없으면 그 만든 사람 다 먹기.
오케이, 콜, 콜. 이거 진짜 맛없을 것 같아.
오, 세컨 남았습니다.
자, <laughs> 과연 형아의 요리는 어떻게 될까? 그러니까 막 뜨거운 데 있는데 차가운 우유랑 만나면
환상의
조합이라고 했잖아! 이게 어떻게 환상의 조합이야?
또 이렇게요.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볼게. 근데 왠지 맛있긴 할 것 같아.
먹어보세요.
느낌엔. 그럼 먼저 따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니요, 아, 넣지 마세요. 홈런볼에 다 넣고 넣으세요. 뭐, 넘칠 수도 있으니까.
아니, 살짝 어차피 살짝만 낼 거여가지고 우유 먼저 넣어드릴게요.
자, 이십, 약 이십 초 남았고요. 이십 초에 과연 수군인
요리에 성공할 것인가?
형아는 뭔 이따위 음식을 만들어?
맛있잖아요.
지금 삼, 이, 일, 땡! 자, 약 됐고요.
꺼. 오, 꺼. 껐어.
자, 음식은 다 만들어졌고요.
그래.
진짜 뜨거울 것 같아요. 뜨겁나요?
뜨거워.
좀 이따 식히고
아니요, 우유입니다.
빨리 이걸 꺼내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니, 누가 이거.
근데 속이
오, 팝콘 냄새 약간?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많긴 하다. 뜨거워요?
가져간다.
뜨거워요?
당연하죠.
이거는 그러면 저희 엄마의 도움을 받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에요?
좀 쉽게.
음, 잠시만 조금만. 이- 자, 다 완성은 됐거든요. 야! 비주얼 뭐야? 우선 이거를 밑에 넣어야 되지 않을까요? 비주얼. <laughs> 야, 진짜! 누가 홈런볼을 어, 우유에 말하면 더 넣어도 되지 않을까요?
조금만 더. 아, 뜨거워. 뜨겁네요.
뜨겁다고요? 이게? 자, 넣어볼게요. 아, 비주얼. 한번 말아봐요. 말아볼게요.
네, 가겠습니다.
비주얼, 유튜브가.
은하남매님 이거 직접 만드신 거야? 아니면
근데 이거 맞나? 맞나? 이거 뭔가.
먹어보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음, 맛있어.
맛있나요? 자, 먹어볼게요. 테이블 가서 먹어볼게요.
조금만 더. 나머지는 내가 다 먹어야겠다.
뭐라고요? 돼지씨? 자, 말아먹어. 한번 말았어요, 우선.
둘이 같이 먹어야 해요.
진짜 맛있나요?
네.
못 믿을 거.
우유 홈런볼 맛이에요. 맛있나요?
음.
계속 먹네. 한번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설거지하기 힘들다.
음.
맛 설명 좀 하십시오. 그만 드시고.
말이 없, 말이 안 나와요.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 모르겠는데.
저도 한 입만 더 먹을래요.
X?
저만 먹을 거예요.
하나 더 있지롱. 여기 더 있지롱. 완전 바삭바삭해요. 여기다가 조금
잠시만요, 우리 먹방 찍는 거 아니에요.
맛있으니까요! 여기다가 넣은 다음에 우유를
음, 딱 이 맛이다. 초코우유 맛.
쫙.
이상요리 꽤 잘했는데요?
흔한남매님 존경합니다. 흔한남매님, 이런 메뉴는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사실 이거 흔한남매님 채널 책 이십일 권 보고 만들으신 건데 맛있네. 나머지는 제 겁니다. 진짜 맛있네.
먹기만 하면 어떡해요?
이거 먹는 유튜브
저의 이상요리까지 만들어야 돼요.
만들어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가죠.
마지막 싹쓸이까지 해야 돼요.
시리얼 해야죠. 초코 시리얼 만들어요.
근데 우리 이렇게 먹어도 되나?
이제 중, 주근이의 음식으로 넘어가죠.
아니 왜 기분이 계속 나쁘죠?
반말하시죠.
왜, 그러니까 왜 그렇게 기분이 나쁘?
너무 방금 저 엄청 깜짝 놀랐어요. 주근이 씨가 만든 것은 요플레? 그건 과자가 아니잖아요.
이것도 줘야 되는 거 아닌가?
나중에 초코에다가 말아 먹으면 그냥 초코초코 우유가 되는 건가? 음.
끝입니다.
두 개를.
자, 매너도 있게 할게요. 매너 있게.
근데 그거 유통기한 안 상했나요?
아, 음, 모르겠네요.
줘보세요.
우선,
확인해.
아, 오케이. 짜요짜오랑 짜요짜오 때 많이 필요.
네, 안 상했네요.
네, 짜요짜오랑
이천이십육 년 Burp? Burp가 뭐죠? 영어를 못해가지고.
네? 그 다음에 마미몬스터 압니까? 이거를 넣어 먹을 겁니다.
양심 좀 있게. 맛.
양심 있게 했어요.
이거는 진짜 맛있어.
이게 맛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아무도 안 누를 것 같아요.
아니. 자, 그릇이 필요해요.
무슨, 그- 무슨 그릇이죠?
아무거나. 빨간색이죠. 네, 여기에 짤짤이 이렇게 넣어줄 테니까.
하나만 하세요. 맛 있을, 당신이 맛없으면 먹어야 해요.
아, 아, 다른 거 먼저 넣을게요.
더 잘래.
우선 하나만 넣고 먹어보고.
가위로 드시고. 계세요.
자, 들어갑니다. 어, 비주얼이 나쁘지 않은데.
맛. 벌써부터 비주얼이 마요네즈 느낌?
아니,
누가 그릇에다가 짜요짜요를 먹어. 하나만 일단 먹으세요.
네, 저거 짜짜를 워낙 좋아하거든요.
맛없으면 당신이 다 먹어야 해.
대부분 짜짜만 먹어요.
빨리 만드세요. 대충 그 정도만 해요.
낭비하면 안 되니까. 어?
먹네.
어? 마미몬스터도 제가 좋아해요. 부셔줄 겁니다. 아니, 이거 먹고 맛 없으면 어떡하지? 이색요리 결국 실패인데요. 근데 매너 있게 하니까 그냥 매너라고 할 수도 있죠. 그냥 할 수도 있죠.
뭐 하는 거야? 너 망치면 네가 먹어야 해.
알아. 맛있고. 비주얼이 우선 비주얼이
벌써부터. 지금부터 나빠요.
마요네즈에 왠지 이 맛일 것 같아.
맛이네.
마요네즈에 케, 케첩 넣은 거. 근데 이거 맛있다고 하는, 하는 사람들.
그, 이거는 진짜 맛없을 것 같아.
응, 들.
설마 여기다 여기에 샌드위치 넣는 거 아니죠?
망, 망했지 않나요, 이거? 이거 비주얼.
비주얼부터 망했네요.
먹어봐요?
먹어보세요, 한입.
음, 요거트 맛이 딱 짜죠.
식감만 좋지. 저기요, 요리 만드시는데 그냥 지금 섞으시는 거예요? 다 드시면 실패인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다 드시면 안 돼요.
먹어요, 먹어봐.
알겠어.
진짜.